모쏠들은 그러면 이 여름 계절 어떻게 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집에만 있어야죠.
우선 에어컨을 좋은 걸로 하나 이제 구비하셔서, 저는 요즘에 진짜 완전 그 땡플리스에 완전 푹 빠져가지고
그죠, 그죠.
네네.
그 드라마가 정말 많잖아요. 요즘에 하는 게.
맞아요.
그거 그냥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laughs> 돌아가면서 보다 보면 하루가 다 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보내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통신사 같은 거 할인하면은 그 영화 같은 거 공짜로 한 달에 하나씩 볼 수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오, 아, 진짜?
그거 있어요. 한번 알아보세요. 네. 웬만하면 있을 거예요, 아마.
어디로요?
그 통신사마다 가능한 영화관이 다 다른데 이렇게 매달 하나씩은 이제 기분 내러 영화관 시원하잖아요, 엄청.
아, 대박, 대박.
집 근처에 있는 영화관 가서 영화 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죄송한데 이미 그건 다 하고 있어요. 모쏠 기간이 오래되면 그 정도는 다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그쵸, 그렇겠죠.
예, 예.
근데 뭐 모쏠들은 별로 뭐 할 거가,
말문 막힌 거예요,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말문 막힌 것 같은데?
고민 상담소 문 닫아, 문 닫아.
고민 상담 잘한다면서 취미를 하나 만들어라?
취미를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추천해 주신다면?
네네네.
베텐러들한테.
볼링?
볼링을 해라.
네.
왜?
동네 친구들이랑 모여서 시간이 정말 잘 갑니다.
동네 친구들이랑 모여라. 그래요.
그 은근히 운동도 되고, 신나는 노래 들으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아, 저 볼링 재밌죠?
어디서 많이 들은 얘기네요, 그죠?
어디서요?
비슷한 패턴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예.
아니면 뭐 신발 이런 거에 취미를 갖는다던가.
아, 좋죠,
비슷해요.
네.
비슷해, 비슷해.
좋죠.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좀 잘 엮어서 당근하시고.
이미 그걸, 그 선구자처럼 그 길을 걸어온, 앞서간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
예.
내 주변에 있었는데.
네. 뭐 주변 사람을 편지에 그려준다던가.
아, 앞서간 사람이 있어요. 선구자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 패턴 여러분 따라 하시면 되고요. 머리 스타일만 바꾼다든가.
앞머리를 잘라본다던가. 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스타일이 완전 찰떡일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영화에서 나오는 캐릭터 머리를 따라해본다. 뭐 이런 거.
아, 좋죠, 좋죠.
네, 더잡 퀴즈쇼, 세상에 잡다한 퀴즈를 다 풀어보는 시간이고요. 저희 둘이 힘을 합쳐서 문제를 맞힐 때마다 저희 앞으로 편의점 상품권이 적립되기 때문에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이 풀면 좋은 문제들 제보해주세요. 넌센스, 상식, 요즘 이슈, 설문조사 퀴즈 등 분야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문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이나 금요일 더잡 퀴즈쇼 게시판에 문제를 내주시면 됩니다. 문제가 채택되면 선물 생고구 마탕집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네, 지혜 씨는 이제 그래도 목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네요.
네, 그죠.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텔레마케팅 하는 톤이 됐어요.
아, 진짜요?
<laughs> 예, 그렇지 않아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텔레마케팅 톤이 뭐죠?
금요일 더자 퀴즈쇼 게시판에 문제를 내주시면 됩니다. 이 오르락내리락이 있어요.
아, 진짜? 나 몰랐어요.
예. 보통 포즈가 있으면은 그 부분을 끊어서 그냥 다시 시작하면 되는데 문제가 채택되면 선물로 마탕집 세트를 드립니다.
이거 뭐지?
이렇게 하면서 굳이 물결로 이어가요. 예.
딕션이 좋았네요. 딕션이 좋았어.
예. 어쨌든 지금 그 컨디션은 좋은 것 같아요. 예.
아주 좋습니다. 이 컨디션 잘 맞춰서 제가 한번 <laughs>
그쵸? 약간 보험 마케팅 톤이었죠. 예. 분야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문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문제를.
아, 그러셨습니까? 이러면 이렇게 됩니다.
예. 예.
네, 고객님.
상담사 톤이었어요.
아, 두 글자일 것 같아.
아, 두 글자네. 나팔바지가 들어갈 수 없어.
양말 어때, 언니?
그냥 양말 갈까?
<laughs> 줄무늬 양말.
줄무늬 팬티 같은데?
줄무늬 팬티. 팬티도 나쁘지 않아.
난 줄무늬 팬티.
실제로 줄무늬 팬티 많이 입나요?
글쎄요. 저는 안 입습니다.
파란, 왜냐면 내 방을 밝게 비춰주기잖아. 방에 있을.
아, 근데 파란 넥타이에 팬티 입고 있으면 이거 너무 <laughs> 모양이 너무 빠져. 모양이 너무 빠져.
야, 여기서 모양 빠지는 게 안 이상한 게 없어. 파란 넥타이야. <laughs> 양말도 이상해.
아, 세상에 마.
아니, 잠깐만. 그것만 입고 있는 게 아니죠. 예? 그것만 입고, 아니, 파란 넥타이에, 자, 보세요.
<laughs> 이거는 약간 좀 굉장히 특이한 취향을 갖고 계시는.
자, 보세요. 파란 넥타이에 줄무늬 양말만 신고 있는 것도 이상하고, 파란 넥타이에 줄무늬 내복만 입고 있는 것도 이상하고, 제일 이상한 건 내복이죠, 그죠? 파란 넥타이에 줄무늬 팬티. 아, 그러니까 이것들만 걸치고 있다라는 것도 좀 이상하죠.
아.
방송 가능?
예. 아니, 이건 어쨌든 제목은 방황이라는 노래예요.
아.
방황.
방황할 때.
그래, 그러니까 이거 가자.
방황한다고 줄무늬 팬티 입으면 방황하는 거예요?
다 이것만 입는 게.
아, 나 방황할 거야.
그러니까 뭐
아, 파란 넥타이에 줄무늬 반줄. <laughs> 내 방 다 들어와, 들어와. 이거 방황이 아니죠.
스트레스 쌓였을 때는 이런 걸로 풀어야죠.
아, 줄무늬 팬티로.
예.
아, 뭐.
우시는 거예요? 예인 씨, 지혜 씨도 우는 거예요?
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울에 비친, 아, 내 자신. 괜찮네.
그러니까 자신감 있고 그러면 좋죠. 예.
아, 너무 웃겨.
부디 팬티가 사각 팬티길. 네.
자.
사각이라고요?
사각 팬티가 낫죠?
아, 뭔데?
자,
<laughs> 줄무늬 팬티. 이게 뭔가 입에 딱 붙어요.
응, 팬티 하자. 나도 팬티가 딱 붙어요.
팬티로 하겠습니다.
팬티가 붙는다?
네네.
네. 드디어, 드디어 맞췄다, 드디어.
맞았네. 맞았네.
아, 왜 이런 문제를 맞추는 거야?
이런 것도 전문이네요. 자, 그 줄무늬 디자인이 90년대 이것의 대명사였다고 합니다. 저는 모르겠는데.
뭐가 대명사였다고요?
줄무늬 팬티의 대명사였대요.
누가요?
줄무늬 디자인이 90년대 팬티의 대명사였대요.
뭐가요?
아,
저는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아.
집에 잘 찾아봐요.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무조건 단색이었고요.
아, 너무 웃기다.
뭐 발표할 거 없나?
있어요. 발표할까? 이래 할까? 하지 마? 아, 안 해야겠다.
뭐라고?
이렇게 사람들의
뭐라고요?
뭔 소리야?
궁금증만.
뭐라고요?
뭐 이렇게 열받게 얘기해?
뭐지?
<laughs> 그거 심지어
아니 이거.
에? 뭐가 있었어요?
제작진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저도 몰랐던데. 아.
줘.
예, 다음 주.
잠깐만요. 잠깐 정리 좀 하고. 아니 너무 일찍인 것 같긴.
연애 발표하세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지.
여러분 저 연애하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그거 저 모쏠 아니에요.
어머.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자꾸 모쏠 모쏠 하는데 모쏠 아니에요.
와, 비 피해가 너무 많구나.
친민수 타임에 해달라는데요.
친민수 타임? 친민수 타임은 모레잖아.
아 그래 그래. 그래 모레 하자.
수요일.
궁금하게 하고.
청취 조사관이가 지금 해.
응? 아니 수요일 날 해야죠. 잠깐만 이게 뭐지? 지금 해? 지금 해?
네, 궁금하시대요.
말 나왔으면 무조건 해야 돼.
여러분 알았으니까 저 그만 놀리세요.
그거랑 그거랑 뭔 상관이야.
예.
아!
아!
아, 더군다나 식사도 같이 못하고.
아.
아!
아. 알았으면 차라리 시간을 뺐었을 텐데, 그죠?
아.
식사는 지금
그랬으면 제 스케줄 하나를 없애버렸죠.
아.
아, 아!
생일 때문에.
아.
아.
아니 뭐 내년이 있으니까.
매년 있으니까요. 생일은 뭐 매년 돌아오는데.
그럼요.
굳이 챙길 이유는 모르겠어, 나.
근데
그렇지만 선물을 준비해 주셨잖아요, 작가님은.
아!
아! 아!
아! 아, 그만! 아!
아니, 배텐의 전통은 나의 선물 세례가 있는 건데.
아니 오빠 진짜
아. 근데 뭐 위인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듯이.
아니, 나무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공지가 있다니까요.
예.
너무
야, 이 공지가
아니 오빠 그런 식으로 <laughs> 하지 마시고.
서글퍼지네요. 참.
근데 카카오톡에 생일이라고 안 뜨던데 혹시 꺼놓으셨어요? 그 설정 같은 거를?
저요?
예.
네.
아, 왜요?
충성심 테스트.
귀찮은.
아, 충성심 테스트라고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난 침착맨이 안 알려줬으면 나도 깜빡할 뻔했어.
아!
아.
이거 켜졌네요?
9월이 생일이.
아!
9월이 생일이신데? 뭔가 이상한데?
926.
작가님 생신.
네 생일이라고? 오늘 소혜 생일 아니야?
어? 그래요?
오늘은 소혜 생일이에요. 오늘 당일은.
아, 당일.
어?
소혜님 생일은 기억하는데.
어? 메인 작가.
누나 3일 뒤인데. 4일 뒤인가? 4일 뒤인가?
아, 안 지났구나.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 그럼 내일도 있잖아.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오니까.
아, 9월이시잖아요.
내일은 또
네, 전 9월이요. 저 아무 상관없는 제가 뭐 했는데요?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셨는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생일이라 그랬는데 아! 이것만 계속 지금.
꼬꼬무 다녀와가지고.
거꾸로 리액션을 지금.
아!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이건 이 청취자분들이 도저히 왕관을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야, 청취자들 성의가 있는데 안 한다고?
아, 그럼 이거는 뭐야?
근데 진짜 멋있어 그거는.
야, 풀 장착하고 빨리 나와.
해야 돼, 해야 돼.
우리가 케이크 세팅할 테니까.
할 건 해야지.
너 생일날 두고 봐 진짜.
닥터 스트레인지.
언니.
이건 뭐야?
닥터
어? 오늘도
아, 예.
노란색을 몰고 오셨군요.
아, 예, 오늘 예 하고
오늘도 안 보이던데? 혹시나 하고 한 바퀴 돌아봤는데 180도로.
180.
얼마나 구석에 짝 박아놓으신 거예요?
저한테 나지막하게 뭐라고 한 줄 알아요?
혹시 지하 주차장에 대셨어요? 여기 직원만 될 수 있는데?
이래서 안 끌고 온대. 부담스러워서. <laughs> 이래서 안 끌고 온대요.
네? 아니 내가
계속 찾아다닌다고 자기 차만
분명히 중앙에 대고 오늘 혹시나 하고 내가 한 바퀴 이렇게 봤거든.
아니,
근데 안 보였는데?
표정 봐.
나 진짜 진심으로 나 이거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떡하지?
나한테 나지막하게 그랬어요.
아, 안 하셔도 돼요, 언니. 안 하셔도 돼요.
키도 노란색이네.
오, 좋은데? 아, 좋은데.
원래 맞춰줘요?
진짜 안 하셔도 돼요.
깔맞춤으로?
네. 안 해도 되는데 할 건 해야지.
네.
맞춰줘요?
예. 잘 어울리는데요?
아, 나 너무
보세요.
언니 이거 귀걸이랑 목걸이만 하면 안 돼요?
아, 너무 굴욕적인데 나 이렇게.
왕관 말고.
굴욕적이래.
야, 이래놓고 인스타에 다 올릴 거잖아.
이거 너무
아,
야, 저건 왜 안 해?
와,
예쁘다.
와,
저건 해야 돼.
이건 왜 안 해? 블링 블링한 거.
해야죠. 이제 해야죠.
언니 안 하셔도
와,
와,
돼요.
야, 빨리 해.
안 해도 돼요.
빨리 해.
아, 빨리 빨리 빨리.
할 거면 빨리 해.
안 해도 되는데 해야 다음 게 있어.
빨리 빨리.
아이고. 언니 이거 반지.
아,
너무 너무
와,
와,
과한데.
반지.
자자, 다 해, 다 해.
와, 딱 맞아.
와.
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 뭐야,
잘 놔뒀다가 오빠 생일날도 하면 되고.
주얼리는 문방구에서 사도 되겠는데요?
뭔 소리야?
아니, 주얼리는 평소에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너무 반짝거리는데?
너무 눈부시다.
즐거운 생일이니까.
눈이 멀 것 같아.
지금 채팅창에 조턴 슈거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다, 약간 느낌 다른.
안 아파, 하나도 안 아파. 빨리 빨리.
슈렉에 나오는 왕 같지 않아?
기억이 안 난다. 슈렉 왕은.
<laughs> 남자잖아요.
아, 이렇게 안으면 쏙 빠지는 애.
그거 말고 클래시 로얄 왕.
클래시.
아, 뛰어가는.
아니, 그 성에 있는 클래시 로얄.
아.
아, 이게 너무 굴욕적인데 이거 괜찮은 거야?
오, 멋지다.
아.
아, 어차피 망한 거 다 망했어요, 망했어요.
와, 진짜 왕이다.
언니, 이것도.
와, 이거 완성이다.
두 개.
너무 예쁘다.
무슨 제정일치 같다. 와.
즐거운 날이니까요.
이거 불을 살짝 꺼야 되나요?
가운데로 와.
네, 네.
와, 예쁘다.
e스포츠도 이제 있지 않아요?
e스포츠 있죠.
바둑 있지 않았어요? 아시안 게임에?
바둑 있나 모르겠네.
바둑 옛날에 있었는데?
그래서 옛날에 막 머리에 막 침 꼽고 하시지 않았어요?
옛날에 있었어.
그 여자 바둑 기사님?
옛날에 바둑 있었어.
이번에 바둑 중계 배정은 못 봤는데.
스타 있나?
이번에 롤이랑
e스포츠도 들어가지 않았어?
피파
피파.
피파가 아시안 게임 종목이에요?
와, 진짜?
온라인이요.
와, 진짜 제일 진보적이다, 아시안 게임이.
대박.
그 실험적인 거 많이 해.
아, 여기 있는데 e스포츠는 여기 중계 배분이 안 돼 있네.
아시안 게임 바둑을 옛날에 그 어떤 여성 기사님 할 때 그때 막 이슈 돼가지고 봤던 것
있긴 있어요.
맞아. 그래, 머리에 침 꼽고 하시고 그랬었어.
같은데.
하스스톤은 없죠.
할 수는 없죠. 규모도 작고.
아, 피파는 나도 출전하고 싶은데 선수로. <laughs> 아, 자기 자산을 인정해 준다면.
그럼 상대가 컴퓨터가 나와야 돼. <laughs> 국적을 어디로 해야 돼?
예?
컴퓨터는?
AI와 붙는 거죠.
아니, 그럼 중계가 근데 인게임 중계랑 겹치잖아요.
알파고와 붙듯이. 아, 그쵸. 그게 좀 징그럽죠?
너무 징그러워요, 그거.
너무 징그럽다고 저쪽 보고 얘기해.
본인이 말하죠.
<laughs>
<laughs> 얼마나 징그러워 외면하고 얘기해.
너무 징그러워서.
게임 안에 그 음성도 본인이고 다 본인으로 이루어진 세상이야. <laughs>
이게 사이버펑크죠.
친구 저격을 위해서 아, 그렇게.
예. 또 총기가 고장이 잘 나가지고 그 총 쏘는 구멍에다가 비비탄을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화승총처럼 옛날에.
예. <laughs> 그래서 장전하고 쏘고 <laughs> 한 발 한 발.
그 추노처럼.
예. 추노처럼.
그쵸. 이게 그 탄창이 고장나면 이걸로 하는 불쌍한 애들이 있었죠.
엇보기처럼. 예.
하고.
근데 불쌍하다기보다는 그 상황에서도 그렇게 해서라도 쏴야 하는.
근데 예. 그죠. 그리고
근데 보통 그거 하는 단계로 간 친구들은 말로가 비참했어요.
그쵸.
M16에 크게 희생되거든요.
그죠. 그 재장전 속도도 느리고 좀 이제 입에 하나씩 넣기 귀찮으니까 많이 넣고 <laughs> 해서 <laughs> 많이 넣고 하니까 일단 맞는 애가 더러워요.
너무 재장전이 느리기 때문에. 야, 생각났다, 생각났다.
기분이.
젖어 있어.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생각을 못 했는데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나중에 생각해보면 맞는 애들이 별로 기분이 썩 좋을 것 같진
아니
그렇죠, 그렇죠.
않다.
심지어 그것도 땅에서 주워서 넣지 않습니까?
예, 그거를 그때 당시에는 비비탄을 따로 사질 않아요.
예.
아.
사면 되게 희한하게 쳐다볼 때였어요.
예.
네네.
무조건 다 주워서
주운
그렇죠, 그렇죠.
운동장이나 입에 넣어서, 그리고 그냥 입에 잠깐 넣어서 넣는 게 아니고 머금고 있다가.
걸 입에 넣어서 다시 장전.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어렸을 때 안 아팠던 거예요. 약간 겐지즈
면역이 되니까. 예, 예.
예.
메타인 거죠. 예.
아, 사실상 바이러스전이었어요. 화학전까지 겸한.
네.
요즘에 총싸움 잘 안 하니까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어요.
예. 그렇죠. 아, 아이들이 우리 때보다 조금 많이 아픈 이유가 키보드만 두들기니까.
그럼요. 요즘 애들은 게임만 하고 다들 게임기 대신 다시 총기를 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총기 규제가 이게 없어 보이게 또 되다 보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 탄창을 다 고장내야 돼요. 입으로 넣어야 돼요. <laughs> 화승총식으로. 그래야 건강해진다.
아하.
아.
근데 요거는 제가 이제 활동량에 따라서 이게 순위를 매기는 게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막상 몇 번 해보니까
네. 폭력적이다?
좀 약간 그 부담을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하.
네.
이걸 없앨까 좀 생각 중입니다.
아니 왜 그걸
그러면
<laughs> 닮은 꼴 없앨 거예요 그러면?
예? 예?
현재 순위로 붙여놓죠, 그냥.
아, 그래서 그냥 가나다 순으로 하던가
박제시키죠. 영구 박제.
가나다 순이요? 아 그러면
랜덤으로 추첨기 돌려가지고 뭐 땡이버 추첨기 돌려가지고 딱 배열한다거나 분기별로.
아, 네.
그럼 저 가나다 순이면 대인국을 개인국으로 바꾸겠습니다. 다 개인들이니까요.
예. 근데 그 개가 가보다 뒤잖아요.
예? 가가 있어요?
뭐 만든다면
저는 기억 위인 사담으로 할게요. <laughs>
<laughs> 귀인사당?
예?
귀인사당 기억.
기억할게 위인 사담.
아, 기억할 게.
<laughs>
근데 기억할 게 기억이 그냥
기억과 이를 띄는 걸로.
저는요
자음으로.
자음 형태소를 분리하는 걸로.
숫자 1 대인국으로 해주세요.
A 대인국.
A 대인국도 좋고. 예.
아, 점으로 하겠습니다. 예. 소인배 배틀이라고 하신 분 있고. 아무튼, 그러면 저도 활동량을 조금 늘리기 위해서 그동안 너무 방치된 뻘밭이었으니까 얼마 전에 또 프로필 찍었거든요.
네. 예.
오,
한번 올려주시면.
좀 올려야겠네요. 저도 왜냐면 프로필을 어디 풀 데가 없어요.
네.
그 프로필은 아이돌 말머리 사용해서 올리는 건 어떨까요?
올릴 데가 없어요. <laughs> 역시 복어 요리사.
아이돌.
아니 너무 너무
<laughs> 복어 요리사가
네.
아니 엄청 잘 나왔다고 들어서.
갑자기 칼을 대네.
다음 주 게스트 비밀입니다.
언니 조아린이에요?
조아리. 아니, 별명 그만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러게 아리는 왜 조아리는 뭐예요?
뭔가 조아리는 느낌인가?
아니요, 아니요.
아닌데
그것도 이게 또 설명이 긴데. 근데 내가 이제
본인이 설명하는 게 너무 웃기네.
내가 오마이걸의 비밀 정원 <laughs> 노래를 좋아해서.
아, 그래서 조아린의 비밀정원이라 했구나.
아,
너무 별명이 많아서 안 되겠어요.
<laughs> 언니 진짜 별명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안 되면 어떡하시려고요?
이제 그만 만드세요.
아, 애창곡이구나, 언니.
엄청
<laughs> 쑥스럽게 자기 입으로.
왜 조아린이냐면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킨더가든 계속 거라.
킨더가든 계속 거라.
킨더가든 계속 거라.
<laughs> 아, 킨더가든.
킨더가든.
이러다 킨더가든 될 것 같아.
아, 너무 웃기다.
조더가든이야.
저도 진짜 수상할 정도로 별명이 많은 <laughs> 방송 작가.
이게 왜 이렇게.